안녕하세요, 투니에요. 다이어트 칠백구십육 일차 매일 일차 플랜 성공. 점심 든든하게 먹고 저녁만 빼빼했는데 아싸. 오늘 이 모습이 before니까 창피해도 올리고 빼랑 레몬즙 타서 목 운동 갑니다. 오늘도 이빨만 닦고 나왔고 날씨 좋다. 얼마만에 청계야. 좀 만났다. 오늘은 빼빼 일 일차 플랜 할 거니까 슬슬 또 욕으로 삼십 분 해내버림. 운동은 무리하지 않고 딱 오십 개. 오늘은 빼빼만 마실 거니까 그만해요. 방에서 오 분 샤워하고 몸무게 쟀는데 나 진짜 이러면 또 내가 진짜 또 다이어트 의욕이 또 생기잖아. 삼 층 병원으로 가서 미간 보톡스 맞으러 왔고요. 셀프 아이싱. 아우 차가워. 보인 피 지혈해주시는 중. 아 미간 눈물이 찔끔. 소중한 한 끼 마시면서 출근. 일 끝나고 태닝도 하고 아우 더워 퇴근. 먹다 더워 빼빼 마시면서 사무소 왔고 별된 게 없이 오랜만에 어머니 집에 어머니 보러 갑니다. 여섯 시 반에 이한통 끝. 엄마는 내가 올 줄 알고 쪽파를 세 단이나. 여섯 시 반 엄마랑 수다 떨면서 시작했는데 엄마가 일곱 시에 요가를 가셨어요. 하다가 힘들면 그만하라는 말을 남기시고, 우유야 너 파김치 먹기만 해봐. 내가 멈추면 엄마가 힘들까봐 못 멈췄어요. 파냄새가 매운가 보네. 등까지 돌리고 아주 코도 골고. 파김치 노래를 불렀다는 가족분 누구죠? 아빠이실까요? 두 시간 넘었다. 나 도망쳐 봐서 오늘 두 번째 빼빼. 빼빼 한 포를 일 리터에 타서 먹었고요. 또 빼빼 일 일차 플랜이 배가 고프긴 한데 오늘만 버티면 또 다이어트 의지 뿜뿜이에요. 성공!